강남에서 오물을 먹이고 담뱃불로 지지는 등 잔혹한 학교폭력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초등학교 6학년 딸이 피범벅으로 발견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학교폭력으로 인해 고통을 받는 아이들이
제주서 학교
중학생 11명에게
증가하고
폭력을 당하는 연령 중 초등생이 가장 많아 학교 폭력이
보복 폭행을 당해
절묘와 현상이 뚜렷해지고 있으며.
80% 이상 급증하였고 학교 폭력 유형은 폭행, 성폭력 순으로 많아.
이처럼 학교폭력의 빈도수와 강도가 심각한 수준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개인 요인과 가정 요인이 크게 작용한다고 하는데요. 이에 대해 사회부 안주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학교폭력 가해 학생의 특징으로 공격적 성격과 충동성을 들 수 있는데요. 이는 정서적인 부분과 연관되어 있다고 합니다. 닥터 그레이스 상담소 소장 신은혜 박사를 인터뷰한 내용입니다.
학교폭력 가해자들은 자기 조절력의 부족으로 죄책감과 수치심을 느끼지 못합니다. 또한 정서 불안 요인을 가지고 있으며 주위 환경이나 자극의 감정의 변화를 쉽게 일으키고 공격적인 행동이 표출됩니다. 가정은 인간이 태어나면서 처음으로 접하여 인간관계를 형성하게 되는 곳입니다. 개인의 성격과 인성, 그리고 행동 유형이 만들어지는데 매우 중요한 영향을 미치고 있죠. 유아에 가장 가까이 있는 부모님은 유아가 정서를 잘 조절할 수 있도록 도와주어야 하는데요. 그렇지 않는다면 아이가 분노나 슬픔의 감정을 조절하지 못하고 충동적으로 공격적인 행동을 하거나 반사회적인 행동을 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학교 폭력의 문제가 심각해지고 있는 만큼 어린 시기부터 유아가 스스로의 감정을 인식하고 조절할 수 있도록 도와줘야 하는 것이 학교 폭력 예방의 시작이라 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사회부 안주현 기자였습니다. 안주현 기자 보도 잘 들었습니다. 이처럼 학교 폭력의 심각성이 나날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이는 정서 조절과 깊은 연관이 있으니 영유아기부터 정서 조절을 할 수 있도록 부모의 각별한 관심과 지원이 필요한 부분입니다. 지역사회와 부모가 노력하여 학교폭력이 없어지는 그날까지 WBS 이선미였습니다. 저는 내일 오전 8시 뉴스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에휴, 요즘 학교 폭력이 심각하긴 하네. 아니 근데 학교 폭력이랑 정서 조절이 관련이 있다고? 우리 수아도 정서가 잘 발달되어 있으려나? 이 근처에 뉴스에 나온 박사님이 운영하시는 상담소가 있다는데 한번 가볼까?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무엇 때문에 방문하셨나요?
우리 아이의 정서에 대해 상담하려고 하는데요.
자녀분의 이름과 나이가 어떻게 되나요?
이름은 유수아이고 나이는 5살이에요.
그러면 여기 검사지 먼저 작성하시고 그 후 상담실에서 박사님과 상담 진행할게요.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도 이 검사지를 캡처해서 양육 태도를 점검해 봅시다.
박사님 안녕하세요. 오늘 아침 뉴스 보고 찾아왔어요. 네, 수아 어머님. 오늘 무슨 일로 찾아오셨나요? 뉴스에 학교 폭력이 나왔는데 요즘 학교 폭력이 많이 심각하잖아요. 근데 그게 정서 조절과 관련 있다고 해서 한번 상담해 보려고 왔어요. 네, 잘 찾아오셨어요. 제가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 정서 조절과 학교 폭력 사이의 관계는 굉장히 깊다고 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영유아기 때부터 정서 조절 능력을 길러주는 게 정말 중요해요. 아, 그렇군요. 근데 정서가 감정 이런 거라고 생각하는데 정확하게 정서 조절이라는 게 뭔가요? 아, 정서 조절은 화남, 기쁨, 슬픔과 같은 자신의 감정을 정확하게 인식하고 그 감정이 표출되었을 때 다른 사람에게 미치는 영향을 고려해서 자신의 정서 상태를 조절하는 능력이에요. 예를 들어 화가 나서 소리 지르려고 하다가 상대방을 생각하고 심호흡을 하는 등의 방법을 통해 감정을 조절하여 차분하게 자신의 주장을 이야기하는 것이 있어요. 아, 그렇군요. 그럼 정서 조절을 길러주는 게 정말 중요하겠네요. 그럼 우리 아이의 정서 조절 능력을 길러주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일단 양육 태도를 돌아보는 것이 중요한데요. 아까 검사지 하나 작성하셨죠? 한번 볼까요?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도 이 해설지를 캡처해서 양육 태도의 결과를 확인해 봅시다.
수아 어머님은 이 세 개의 양육 태도 중에 자율적 양육 태도에 가깝네요. 자율적 양육 태도가 뭔가요? 자율적 양육 태도는 마치 아이를 성인으로 대하듯 스스로 결정을 하도록 허락하여 규칙들을 강요하지 않는 양육 태도입니다. 그렇군요. 다른 양육 태도에는 무엇이 있나요? 통제적 양육 태도가 있어요. 자녀에게 요구하는 건 많지만 그만큼 자녀에게는 해주는 것이 별로 없고 가정 분위기는 매우 엄격할 수도 있는 양육 태도를 말합니다.
그럼 어떤 부모가 되도록 노력을 해야 할까요? 자녀의 정서조절 발달에 가장 적합한 것은 민주적 양육 태도입니다. 민주적 양육 태도는 아이와 함께 대화를 통해 문제를 해결하고 아이를 믿고 스스로 통제하는 방법을 길러주는 것을 말합니다. 그렇군요. 그럼 우리 아이가 스스로를 통제할 수 있는 능력을 기르는데 도움이 되는 놀이가 있을까요? 정서 조절 능력을 길러주는 놀이에는 거울놀이, 점토놀이, 표정 스피드 퀴즈 등이 있습니다. 거울놀이는 거울을 보면서 부정적인 정서와 긍정적인 정서를 표현해보는 놀이입니다. 부모는 감정에 대해 함께 이야기해 볼 수 있어요. 아이가 거울을 통해 자신의 표정과 부모의 표정을 같이 보기 때문에 정서 인식에 도움을 줍니다. 점토 놀이는 놀이 방법이 획일화되지 않아 자신이 원하는 대로 놀 수 있기 때문에 마음의 안정을 얻을 수 있어요. 기쁨과 성취감을 느끼게 되어 건전한 정서의 발달을 도울 수 있죠. 획일화되지 않은 놀이는 그림 그리기, 물모래 놀이 등이 있습니다. 또한 표정 스피드 퀴즈는 상황에 맞는 감정 카드를 보며 감정을 맞추고 직접 표현해보며 정서 조절 능력을 기를 수 있는 놀이죠. 유아들의 정서 발달에는 모델링도 중요한데요. 모델링이란 아이들이 무언가를 배울 때 가장 많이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아이는 부모가 하는 말과 행동, 태도, 작은 습관까지 모두 관찰하고 따라해 보기도 하면서 서서히 자신의 것으로 만들어갑니다. 그러므로 부모가 자녀 앞에서 소리 지르고 싸우는 행동을 지속하면 유아의 정서에 좋지 않으며 부모가 다투는 모습을 보고 유아는 그 모습을 배우게 되면서 학교 폭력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반대로 부모가 짜증을 내지 않고 차분하게 유아의 의견을 존중해주고 문제를 같이 해결하려는 모습을 보인다면 유아가 이를 보고 배워 정서조절 능력이 발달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실천하면 아이의 정서조절 능력도 기르고 더불어서 학교 폭력을 예방할 수 있어요. 혹시 도움이 또 필요하시다면 상담소를 다시 방문해 주세요. 네, 오늘 정말 많은 것을 배웠네요. 감사합니다.
일주일 후. 5년 후. 멈춰! 멈춰!
헤헷.
커져가는 학교폭력. 부모님의 힘이 필요해요.